삼월 십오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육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하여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 칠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구약성경 사백십칠 쪽에 있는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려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우리 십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므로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빼앗겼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모든 삶에는 원리가 있고 원칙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순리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에게 배움이 중요한 것은 그 순리를 배워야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역행하면 삶이 꼬이고 그 삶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언제나 그 삶은 곤고하고 그리고 비참한 상태로 놓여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배우는 것이 신앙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 물론 이것이 성경을 통해서 확인이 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 원리라고 하는 것은 그냥 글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삶의 체득이 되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성경 공부 몇 번 해서 된다면 그 모든 이천 년 교회 역사 가운데 그런 고난과 역경이 있었겠습니까? 그저 우수한 선생 밑에서 몇 글자 배우면 되는 일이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것이 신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된 수업을 받게 됩니다. 어떤 때는 가끔 그런 때가 있어요. 이런 하나님의 지엄하신 어떤 그 역사가 신약 시대에도 필요하다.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드러내실 필요가 있겠다. 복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 원리를 무시하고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이 하나님 떠나서 살게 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실 필요도 있겠다. 그 인생을 바꿔놓으실 기회가 이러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사람들이 깨닫게 되기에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일도 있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이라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의 원리를 떠나서 살아도 된다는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복음에는 역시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이 사실임을 드러내고 있고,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뜻이 분명히 그 복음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보시면 이 말씀 중에 우리가 읽는 가운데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부탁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이 팔 절의 말씀이죠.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clears throat> 지금까지 잘못을 회개합니다. 그것도 스스로가 아니라 사무엘이 나타나서 야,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않겠냐.
미스바로 다 모여서 물로 정결하게 씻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우리를 회복케 하자. 이게 이제 삶의 원리지 않습니까? 신앙의 원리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할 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냥 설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들의 죄를 회개하는 것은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회개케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가 회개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런 지도자에 의해서 또는 어떤 계기에 의해서 내 마음에 회개하지 않고는 살 수 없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 그것을 실제적으로 삶에 적용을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호된 수업이라고 하는 것은 언약궤가 빼앗겨서 블레셋에서도 난장판이 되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대로 두려움 속에 고통 속에 살게 되고 블레셋의 그 악정에 시달리면서 그 참 미련한 짓을 반복해서 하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지금 사무엘 시대에도 이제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언약궤는 빼앗겨서 불안과 공포 속에 있고 그것을 빼앗아간 블레셋은 이겼다고 생각했지만 신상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재앙이 내려서 사람들이 이 블레셋에 있는 언약궤를 속히 이스라엘로 가져가도록 누구에게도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지엄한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는 상황에서 이제 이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언약궤가 와서 이십 년 동안 그 하나님의 전에도 있지 못하고 언약궤를 그렇게 방치하고 있는 모습 속에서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참 우리가 살면서 예나 지금이나 비슷하다고 하는 생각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하나님을 떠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왜 이렇게 하나님의 지엄한 심판을 받을까? 그것은 섞어서 믿는 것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바알을 믿고 아스다롯을 믿었습니다. 바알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풍요를 가져다 주는 거죠. 돈을 벌게 하고 잘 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시대로 말하면 농사를 잘 지어서 소출이 많게 되는 것이죠. 아스다롯은 뭡니까? 아스다롯은 아이를 많이 낳게 하는 것이죠.
자녀의 축복을 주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돈만 벌리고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은 모든 사람의 염원이고, 그것이라면 하나님과 그 이방의 우상을 양다리를 걸칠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아주 용감한 생각을 예나 지금이나 갖게 되는 것이죠. 이것 때문에 블레셋은 언약궤를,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원하는 소위 말하는 풍요와 다산을 얻지 못하고 믿음조차도 가늠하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빠져 있을 때 사무엘이 그들에게 회복할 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그동안의 모든 섬겼던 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는 일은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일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고 한 사람의 지도자의 소위 말하는 선견과 그리고 믿음으로 촉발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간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나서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회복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앙을 회복하는 일과 그리고 그들에게 있어서 블레셋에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회복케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지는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벤에셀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신앙을 회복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주시고 빼앗겼던 것을 다시 찾게 하시는 그런 물질적인 회복이 마지막으로 따르는 모습들을 보면서 신앙에 있어서의 원리는 하나님을 찾을 때 모든 것을 찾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회복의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바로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도 에벤에셀이 있는 거죠. 즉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 그런 삶의 흔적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만 에벤에셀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에벤에셀이 있는 것이죠. 차이는 그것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신앙의 원리대로 살면 하나님 우리의 전적인 가장 유일하고 가장 확실하고 가장 온전한 도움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면 그 도움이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살아오신 나날 가운데 하나님은 늘 에벤에셀이셨습니다. 그 도움이 있었기에 우리의 육신도 영혼도 지금 이 순간까지 여기에 있게 됐던 것이죠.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이 하루의 삶을 삶에 있어서 에벤에셀이 되게 해달라고, 내 인생의 에벤에셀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고 고백하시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도움을 구하셔서 제이, 제삼의 에벤에셀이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충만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은 무언가를 잃어버리고 배신을 당하고 서러움을 겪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구합니다. 왜 그전에는 알지 못할까요? 왜 하나님이 도움이시라는 것을 모르고 하나님과 함께 다른 것을 섞어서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 할까요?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의 도움이 되셨는데 잘 살든 못 살든 하나님이 이만큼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왜 그 하나님을 업신여길까요? 자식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정욕을 의지하며 자신의 한 번밖에 없는 삶을 그렇게 살아갈까요? 그러면서 고통당할 때 하나님을 다시 찾는 것은 또 무엇일까요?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는 영원하셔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누구를 통해서든 돌이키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사무엘상 칠 장에서 살펴봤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도움이신, 온전한 도움이신 하나님을 오늘도 기대하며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처참한 현실을 기억하사 하나님의 큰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셔서 우리도 영적으로 하나님 돌을 세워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간증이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여러분 함께 기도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크신 팔을 펴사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모든 것에서 건져주시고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정성을 다해 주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인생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에이렌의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샬롬의 평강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봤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을 저희들은 실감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섞여 하나님 또 다른 것을 믿고 사는 무지몽매한 삶을 저희들이 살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무지의 삶을 주께서 용서하시고 오늘 하루도 전심으로 주를 찾는 심령 가운데 우리의 진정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되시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하는 고백들이 있게 되는 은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